얘들아, 숨바꼭질하자!
키키 안 올걸요?
키키가 왜 그렇게 바쁘지?
너 그렇게 아무것도 안 배우고 살면 나중에 아무것도 안 돼. 나중에 후회한다고.
얘들아, 숨바꼭질하자!
우와! 재밌겠다. 빨리 해요.
키키도 부르자.
키키 안 올걸요?
왜?
키키 엄청 바빠요.
키키가 바빠?
네, 키키랑 못 논 지 한참 됐어요.
음? 키키가 왜 그렇게 바쁘지?
어, 바쁘다 바빠.
키키!
어? 어? 뽀미 누나, 인성아, 세빈아, 안녕. 나 그럼 바빠서 이만.
잠깐 잠깐 잠깐만. 얼굴이 왜 그래? 얼굴이 창백해 보여. 다크서클도 심하고.
어, 모르겠어요. 요즘에 몸에 기운이 없어요.
근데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어디, 어, 어디 가는 거였더라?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가?
아, 바빠서 그래. 너 내가 얼마나 바쁜지 알아?
몰라.
들어봐. 아침 일찍 일어나 피아노 학원, 피아노 끝나면 미술학원, 미술학원 끝나면 영어학원. 바쁘다 바빠 바빠빠.
안 힘들어?
힘들지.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여기까지가 할머니가 시키신 거고, 그 다음엔 우주 최고의 악당이 되기 위한 나의 노력이 있어. 악당의 기본은 무술훈련, 못되게 말하기, 수업 듣고 장난치기 기술도 배워야지. 바쁘다 바빠 바빠빠, 바쁘다 바빠 바빠빠.
뭘 그런 걸 다 배워?
어이구, 인성아, 인성아. 너 그렇게 아무것도 안 배우고 살면 나중에 아무것도 안 돼. 나중에 후회한다고.
<laughs> 키키 할머니 같아. 근데 나중에 언제?
글쎄, 어... 아, 아 커서?
하지만 그 많은 걸 다 하려면 진짜 힘들겠다.
당연하지. 완전 힘들어. 어.
근데 키키, 느리의 나무 숲에 새 집이 생긴 거 봤어?
새 집이요?
나 봤어요! 봤어요! 저는 새가 집 짓는 것도 봤어요.
오, 진짜?
응.
어, 어떤 새가 집을 지었을까?
느리한테 물어보자.
네!
링키링키 티링키 뽀뽀뽀 티링키.
귀 기울여 들어줄게. 꼭 안아줄게. 바람과 햇살과 비와 땅, 자연과 함께. 마음 안녕.
느리!
느리!
느리, 나무숲에 어떤 새가 집을 지었어?
까치.
까치? 어, 나도 보고 싶다.
키키도 직접 가서 보면 좋을 텐데.
아, 나도 가고 싶은데 바빠서.
키키, 장미꽃이 활짝 핀 건 봤어?
어? 어디 폈어요? 어, 나 꽃 중에서 장미꽃 제일 좋아하는데.
저기 폈는데 같이 가볼래?
아, 어떡하지? 아, 나 바쁜데. 이렇게 놀다가 멋진 악당이 안 되면 어떡해. 아, 안 될 것 같은데.
키키, 지금 행복한 거야?
행복하냐고요? 불행해요. 진짜 불행하다고요. 맨날 잠도 많이 못 자고.
맨날 뛰어다녀야 되고 맨날 놀지도 못하고 맨날 피곤하고.
아, 내 인생아.
키키, 그럼 잠시 멈춰서 하늘을 좀 봐.
머리에 얹혀지는 따뜻한 손길, 햇살, 햇살에 반짝이는 초록빛깔 나뭇잎, 나뭇잎 떨어져서 흘러가는 시냇물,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세상이 주는 선물. 오늘 하루 머리칼을 날리는 시원한 바람, 바람 타고 날아가는 작은 새의 노래, 노래처럼 들려오는 후두두두 빗방울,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세상이 주는 축복, 소중한 하루.
예! 우후! 어, 햇살 참 따뜻하다. 바람도 좋고. 나 기분 진짜 완전 좋아지네.
그치?
나 완전 잊고 있었어. 이 좋은 것들을 말이야. 내가 왜 그랬을까?
열심히 바쁘게 사는 것도 좋지만 오늘 하루 세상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이 꼭 필요해. 잊지 말라고.
네!
우리 엄마가 가끔은 멍하고 있는 시간도 필요하댔어.
멍?
좋아. 그럼 나하고 까치집 보고 장미꽃 보고 멍하러 갈 사람.
네!
좋아, 가자.
잘 됐다.
잘 됐다.
링키 링키 티링키.
구독과 좋아요 눌러보자.